우선 현우를 연기하면서 미수가 가장 사랑스럽고 좋았던 점은 되게 솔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어떤 상황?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떻게 힘들어하는지, 또 이 사람이 지금 자존감이 얼만큼 바닥을 쳤는지, 그래서 그거를 지켜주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모습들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물론 몰랐으면 하는 부분들도 누구나 있지만
네.
그냥 상대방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사실 솔직함이란 김고은 배우가 또 가지고 있는 매력이기도 하잖아요.
네네.
<laughs> 네. 말이 짧으신데. 네. <laughs> 아, 김고은 배우의 솔직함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네.
네, 네.
네, 그 미수가 그 노력하는 모습들?
네.
아, 네, <laughs>
죄송해요. 그렇게 민망한 일을 시켜서 제가.
아, 실제로 성격이 되게 솔직하고 털털해요.
네.
그리고 재밌어요, 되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엎드려 절받기라고 김고은 배우님께서 지금.
아, 제가 그 질문의 그 포인트를 잘못 짚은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해요. 제가 네. <laughs> 네, 아닙니다.
이미 늦었어요. <laughs> 마이크 내려놓으세요.
네, 이런 분위기 만들어서 죄송하지만 어쨌든 다음, 예, 네, 미수가 본 어떤 현우의 가장 사랑스러웠던 순간.
아닙니다.
다시.
현우요? <laughs> 진짜. <laughs> 현우는 그러니까 처음에 사실 뭐 깊게 사랑하기 전까지의 상황은 <laughs> 찍어주세요. 상황은 그래도 이제 현우의 첫인상은 좀 미수한테는 좀 무섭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오자마자 두부를 찾고 하니까, 그리고 인상을 팍 쓰고 있었잖아요.
두부를 찾으신, 네.
사람이 어둡고 그늘진 모습과 기운이 미수한테는 좀 무서움으로 다가왔을 것 같은데, 같이 일을 하고 지내다 보면 현우가 굉장히 <laughs> 귀엽잖아요.
네.
허둥지둥대고 약간 어리버리하고
그렇죠.
매사에 열심히 하고 이런 모습이 되게 귀여웠을 것 같아요, 미수한테는. 그래서 반전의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 같고, 그런 호감이 쌓이지 않았을까. 처음 시작은 그랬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본 정해인 배우의 매력은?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되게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거 자꾸만 샛길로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아니, 가만히 있어 보세요.
네.
우리 정해인 씨의 매력은 무궁무진하죠. 무궁무진하고 네, 일단 외모적인 그것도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좀 <laughs> 매사에 진지하시고, 그래서 방금처럼 네, 잘 못 알아들으시고 <laughs> 그리고 약간 사람한테 주는 기운이 좋은 것 같아요. 예, 기분 좋게 하는 <laughs> 에너지가 전달이 되니까.
아니 근데 두 분의 어떤 뭔가 뮤지컬 영화도 보고 싶지만 오늘 이렇게 두 분을 보니까 약간 티격태격하는 코믹 멜로 같은 것도 함께 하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진짜.